16절로 26절까지를 우리 같이 합독을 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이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성령의 충만한 삶이 지속돼야 된다 그랬는데요. 여러분이 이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을 하게 되면 잘못하면 갈등이 많아질 수 있어요. 왜 그러냐 그러면 성령이 여러분 안에 오셔서 자꾸 여러분을 인도하시려고 하는데 그동안 여러분은 이제 성령 인도 안 받고 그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원하는 대로 살았단 말이요. 근데 이제 성령이 여러분 마음속에 임하심으로 그런 걸 이제 성령께서는 자꾸 막으시겠죠. 그리고 성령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도록 자꾸 인도해 주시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이 갈등이 오래 가면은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겠죠. 근데 빨리 눈치채고, 아, 나보다는 성령님이 더 완전하시다. 내가 성령 인도 받아가는 게 가장 성공하는 길이다. 이렇게 빨리 이렇게 알아채고 성령 인도를 받으려고 자꾸 애를 쓰고 노력하게 되면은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성령 충만한 삶이 지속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예수 믿으면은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내주하셔서 여러분의 모든 삶을 이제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거, 그게 이제 세상 사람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불신자들은 그냥 자기가 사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악령이 그 사람을 인도하게 돼 있어요. 불신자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이라 그랬어요. 이들의 신분과 소속이 마귀의 소속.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마귀의 일을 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 신자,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신자들은 성령께서 그 사람 속에 오셔서 그 사람을 성령 계속 인도해 주시게 돼 있어요. 이게 요한복음 14장 16절, 26절. 보혜사 성령. 그래서 보혜사, 명칭이 보혜사라, 인도자. 보혜사라는 말, 이게 성령의 명칭이거든요. 이건 인도자 아니면은 뭐 변호자, 어쨌든 여러분을 돕는 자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여러분이 잘 한다는 거는 여러분의 이제 신앙생활, 하나님 자녀가 되고 난 뒤에 신앙생활 잘하는 길은 성령 인도를 계속 잘 받는 거. 이게 이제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면 성령 인도를 받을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육체, 여기 오늘 얘기했죠. 육체의 소욕. 네, 육체의 소욕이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면 자아죠, 자아. 여러분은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여러분 자신이 완전히 어떻게 사라진 게 아니에요. 자아가 있어요. 근데 이 자아가 지금까지 해왔듯이 성령 인도 안 받고 그냥 내 욕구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내 생각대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살면은 육체 소욕을 따라가면 여러분 삶이 실패된다 그랬어요. 예수 믿고 나서도 실패되는 거죠. 근데 이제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면은 이거는 이제 성령이죠. 자아가 아니고 성령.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면은 여러분 완전히 성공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로 성공하냐 그러면 굉장히 여러분은 이제 행복한 삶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여러분에게 주렁주렁 맺는다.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희락, 기쁜 사람이 되고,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고, 그리고 뭐 어쨌든 절제라든지 온유라든지 충성, 자비, 양선, 오래 참고, 이런 모든 이 정말 행복한 사람에게 있는 모든 품성들이 다 이제 열매로 나온다는 거죠. 네. 성질이 못된 사람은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오래 참지 못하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절제하지 못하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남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할 수가 없어요. 사랑, 희락, 뭐 화평 이런 것들이 성령의 인도를 잘 자꾸 따라가다 보면은 이런 열매가 나온대요. 그러면 내가 이 결론이 뭐냐? 행복한 삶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성령의 인도를 자꾸 자꾸 받아가려면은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이끌어 가도록, 말씀이 이끌도록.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고 반대가 여러분 자신의 생각이잖아요. 자신의 생각, 자신의 감정, 어떻든 이게 자기 자신의 뭐 의지 이런 거죠. 이런 걸 따라가지 말고 항상 말씀이 뭐라고 돼 있나, 말씀에는 어떻게 돼 있나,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오늘 강단에서 내게 어떤 말씀을 주셨나, 이게 말씀에 이끌려가는 사람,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사람은 성령 인도를 잘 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이 잘 나오는 사람, 그래도 아멘이 잘 안 나오네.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이 되는 사람. 그렇습니다. 제가 그 말씀 붙들고 가겠습니다. 이게 아멘이에요. 예? 자꾸 마음속으로 아닌데 아닌데 노맨 노맨 그런 사람은 성령 인도 못 받아요. 그냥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니까 자신이. 예. 우리는 이게 정말 솔직하게 생각해봐요. 저는 언제서부터 말씀이 들려오게 됐냐면, 아, 내가 틀렸구나. 내 생각이 틀린 거구나. 그 전까지는 몰랐어요. 내가 똑똑하고 내가 잘난 줄 알았다니까. 내가 의로운 줄 알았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아, 내가 너무 몰랐구나. 복음을 몰랐구나. 영적 문제가 뭔지도 모르고 왜 이 세상에 이렇게 재앙과 이 저주와 이 죄악과 이런 끊임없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인간에 있는 영적인 문제가 뭔지 모르니까 뭐 운동을 한다 뭘 한다 해도 뭔 사람을 도와줄 줄 모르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복음을 딱 깨닫고 나서는 그때 깨달아서 아, 내가 지금까지 틀렸구나. 틀린 거 붙들고 살았구나. 하나님 말씀이 정말 맞구나. 그럼 복음을 정말 깨달아 버리면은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 내가 그리스도의 이 비밀을 깨닫고 보니까 내가 그동안 가졌던 건 전부 배설물이구나. 이렇게 여러분 그렇게 깨달아지시기 바랍니다. 자기 부정이 안 되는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 인도 못 받아요. 내가 죄인이고 내가 틀렸구나, 이게 어느 날 깨달아져야 돼요. 내 생각대로 그냥 산다면 큰일 나게 생겼구나. 엉뚱한 생각을 가지고 평생 살다 인생 끝날. 그걸 가지고 그걸 계속 그 고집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고집쟁이라고 그래요. 고집이 센 사람이지. 얼마나 자기 생각이 강한지 고집쟁이. 이거 죽을 때까지 고생해요. 그냥 하나님 말씀 떨어지는 대로 아멘하고 실천하고 적용하고 말씀 붙들고 계속 기도하고 나가면 나머지 성령이 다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이 계속 인도하시는 상태가 되면 여러분 앞에 놀라운 문들이 열릴 줄 믿습니다. 오늘 거기 말씀을 잠깐 봅시다. 구원받은 성도는 죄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여 구원받았다는 말은 이제 여러분 인생은 완전히 죄, 저주, 재앙, 심판, 지옥에서 완전히 해방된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구원받은 게 대단한 이 축복이요. 예? 여러분 인생에 이제 저주가 끝난 거예요. 뭐 이런 일 저런 일 생겨도 너무 그렇게 불안해할 거 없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는 모든 죄에서 해방됐기 때문에 여러분 자유케 된 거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복음을 깨닫고 예수 믿은 사람은 자유케 되고, 그다음에 요한일서 3장 5절 예수께서 우리 죄를 없이 해주셨다. 그리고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 대신 죽으셨다. 또 죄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고 죄를 정결케 해주셨고 우리 신분을 아예 바꿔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마귀의 자녀였던 우리를 예수 믿는 순간 아예 죄 문제만 해결된 게 아니라 신분을 완전히 바꿔주셨다. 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그래 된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구원받은 성도가 됐는데도 또 죄를 짓는데 자꾸 그 짓는 죄가 뭐냐? 성도들이 짓는 죄. 이거는 여러분 이걸 고쳐야 되는 거예요. 불신앙, 자꾸 불신앙하는 거예요. 그리고 염려하고 나태하고 자꾸 육신적인 생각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남 잘 되는 걸 시기하고 인본주의, 자꾸 자기중심적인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아의 욕구를 실현하려고 그래요. 자기 욕구를 실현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뜻이 실현돼야지 내 욕구, 내 욕망이 실현되려고 그러면 안 되죠. 그리고 자꾸 하나님 말씀 붙들고 가야 되는데 사람을 의존하고 다닌다. 그리고 잘못하면 이제 신비주의에 빠진 사람. 여기 보니까 최면술, 미신, 점술, 환상, 환각, 마인드 컨트롤, 참선, 묵념 이런 거 여러분 자꾸 하면은 거기 신비한 체험이 오거든요. 여기에 자꾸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단 사이비가 이런 걸 잘해요. 거기 가면 막 사람 치유도 되고 그러거든요. 알아맞추고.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인지 긴지 이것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거기 빠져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신비주의가 무서운 거예요. 거기 만민중앙교회 가보니까 무슨 천사가 내려왔다 그래가지고 뭐 사진을 보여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런 걸 또 이렇게 다 거기 사람들이 그냥 막 열광을 하고 보고 그래요. 아, 천사가 막 보이게 내려왔대. 아니, 천사가 그 내려오면 뭐하고 안 보이면 뭐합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하지. 아멘. 구원의 확신과 말씀의 원리와 지식과 훈련이 쌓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신비주의에 빠진 사람은 잘 끊어지질 않아요. 진짜 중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끝내주셨다는 거거든요. 진짜 중요한 건 그 사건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잖아요. 거기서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 답이 딱 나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여러분 인생을 끝내시기 바랍니다. 네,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그리고 예수 영접하면 그 우리 주님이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해서 남은 인생 동안에 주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예. 이런 사람은 자꾸 이런 거 신비주의 추구하고 뭐 이런 거 하는 사람은요, 이게 자기의 어떤 그 틀 속에 갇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겠어요? 불신앙이잖아요. 네? 자꾸 순간순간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되는데 자꾸 불신앙. 이런 거를 여러분 순간순간 눈치채고, 아, 내가 또 불신앙이구나 이렇게 깨닫고 자꾸 자꾸 이렇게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도록 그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잘 안 돼요. 여러분 힘 가지고 잘 안 되니까 성령이 도와주셔야 되니까 그걸 계속 할 수 있도록 돕는 분이 성령이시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령 충만을 오늘만 받지 말고 내일도 받고 모레도 받고. 네. 그러니까 우리 남선교회에서도 같이 이렇게 나눔을 했는데 보니까 아침까지는 굉장히 마음이 무겁고 그냥 막 우울했는데 예배 시간에 와서 예배 드리고 말씀 듣다 보니까 그게 이제 싹 사라졌다는 거지. 예. 싹 사라져서 막 이상하게 힘 생기고 막 소망이 생기고 그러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 몇 시간 아니잖아요. 아침에 하고 예배 드리고 난 뒤에 예배 시간에 뭔 일이 벌어진 거죠? 성령이 그렇게 역사해 주신 것이죠. 그럼 여러분이 예배 드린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축복이냐고. 응? 그리고 여러분 집에서 조용히 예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놀라운 시간이냐. 네. 그러니까 말씀 들을 때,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조용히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셔서, 예, 불신앙으로부터, 이 흑암 세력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불신앙이지, 여러분 불신앙한다는 자체가 벌써 여러분 생각 마음을 흑암 세력이 다 그 시간에 누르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게. 근데 여러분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이렇게 기도할 때 흑암 세력이 딱 떠나가게 되면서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믿어지는 것이지. 그때 믿어지는 거예요. 믿는 게 아니라 믿어지는 거라니까. 믿음도 성령이 여러분 역사하셔야 믿어지는 거예요. 주님은 완전한 분이심으로 불신앙 염려를 완전히 버리고 전적으로 신뢰해야 됩니다. 그는 실수가 없으시며 무소부재, 무소부지, 무소불능하십니다. 주님, 내가 믿는 예수님은 완전한 분이기 때문에 그냥 뭐 불신앙 염려 이거 다 내버려요. 그리고 주님 말씀만 딱 붙들고 가면은 틀림이 없다. 아멘. 예. 그리고 그 예수님, 주님이 완전히 여러분의 주인이 되도록 해야 된다. 여러분 주인 노릇 하지 말고 예수님이 완전히 여러분의 주인이 되도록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스도라는 단어와 주인이라는 단어는 다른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습니다 했지만 영접은 주인으로 영접을 해야 된다 말이지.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다 주인이요? 네. 예수님이 주인이니까 주인의 말씀 따라 여러분 가는 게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기도로서 주님과 항상 동행함으로 나태, 육신적 생각, 에고이즘, 야심, 인본주의, 신비주의 여기서 해방돼야 된다. 여러분 주님만 늘 바라봐야 돼. 다른 거는 다 허상이 허상. 예? JMS 뭐요? 그 정 뭐요? 정보식이 예. 신천지 이만희 다 허상이 허상. 조금 있으면 다 세상 떠나고 썩어 육체가 남을 사람들이, 근데 그걸 바라보고 메시아라고 그냥 영원히 살 사람이라고 바라보고 있으니 얼마나 그게 참 불쌍해요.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은 영원하신 분이요. 아멘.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만 항상 바라보고 그분과 여러분 동행하시면 이런 모든 이 병든 생각에서 벗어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기도로 성령 임재를 체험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계속 부르셔요. 주 예수 그리스도, 내게 성령 충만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것만 계속해도 성령 충만 계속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죄가 있으면 즉시 회개해서 버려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성령 충만이 계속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이 계속되면은 사도행전 2장서부터 28장까지 일어나는 그 놀라운 역사들이 여러분 앞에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전도 선교문이 열리고 사람 살릴 수 있도록 문들이 열린다. 그리고 내적으로는 갈라디아서 5장 22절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여러분에게 주렁주렁 맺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적으로도 행복하고 바깥으로는 많은 사람을 살리는 아주 멋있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복된 삶이 여러분에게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